자, 삼십육 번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에 기초하여 결정을 한다. 원인은 생각, 아, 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해서 결정을 내립니다. 됐죠? 네, 안다. 그렇기 때문에 결정한다. 나 그거 알아. 어, 그래서 나 결정할 수 있어. 얘가 원인이 되고요. 안다라는 게 원인이 되겠죠. 네, 결정한다라는 게 결과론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안다를 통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대다수의 사람들이 세상이 평평하다고 믿었던 것은 그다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평평하다는 것을 압니다. 편, 평평한 거 아니에요? 편평한 거예요? 희한하네. 평평 아니냐? 네, 라고 세상이 평평하다는 걸 안다고 결정을 한 거죠. 자, 이렇게 인지한 사실은 행동에 영향을 끼쳤다. 내가 안다라고 인지를 해버리는 순간에 내 결정하는 게 바로 행동이 되겠죠. 내 행동에 내가 딱 인지를 했어. 그 다음에 결정해. 내가 결정을 했다는 얘기죠. 예, 거, 그렇기 때문에 내가 행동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에 당연히 영향을 끼치게 되겠죠. 이 기간 동안에는 탐험이 거의 없었습니다. 행동한 게 뭐, 뭐였다? 탐험이 거의 없었어. 사람들은 만약 그들이 너무 멀리 가면 지구의 가장자리에서 떨어질까봐 두려워한 거예요. 세상이 평평하니까 떨어질까봐 두려워한 거지. 그러니까 어떤 결과를 미쳤다? 탐험이라는 거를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그들은 감히 이동하지 않았죠. 그 결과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대적으로 행동이 변화한 것은 비로소 그런 사소한 사항은 세상을 둥글다라는 것이 드러나고 부터입니다. 행동 변화, 오른쪽에 행동 변화가 일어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내가 아는 게 세상이 둥글다라는 사실이, 세상이 둥글어. 이게 드러났다는 말은 내가 인지하고 내가 안 다음에 네, 여기에 대한 행동 변화가 생겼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발견되는 고 사람들의 세상을 돌아다니기 시작했다고 얘가 바로 행동 변화가 됩니다. 세상 돌아다니고 이러한 세상이 둥글다는 사실이 발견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발견이 인지가 되고 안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죠. 무역 경로가 만들었으면 향신료가 거래되었다. 세상을 돌고 돌아 이 발견을 통해서 무역 경로까지 만들어지게 됩니다. 모든 종류의 혁신과 진보를 고려했던 사회들 사이에 수학과 같은 새로운 개념이 공유되었다. 단순히 잘못된 가정의 수정이 인류를 앞으로 나가게 했죠. 왼쪽에 어떻게 돼요? 가정을 했는데 이걸 수정을 한 거야. 내가 인지하고 있는 거를 어? 내가 다른 방향으로 한번, 내가 이거를 A라고 봤는데 이쪽에서 봤을 때는 A라고 봤는데 왜 세상을 이렇게만 보려고 그래? 예, 이쪽 보지 마세요. 이쪽에서 봐봐.
이렇게 보이겠죠. 이거 또 다른 또 뭐 외계인의 문구는 아니야? 뭐 이게 마야 뭐 종 이게 뭐 이거 있잖아. 뭐 이게 어 뭐 얘도 고대 고대 문명에 이렇게 약간 다른 방식으로 쳐다보는 순간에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돼? 인류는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됐죠? 네, 주제 문장은 뭐라고 쓴다? 네, 가정의 잘못된 가정의 수정을 통해서 인류는 발전할 수가 있게 된다. 인류의 행동이 변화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네가 기존에 가졌던 선입관을 인지하고 있는 거를 좀만 바꿔봐. 그러면 너 굉장히 발전이 있을 거야 라고 보는 거야. 네가 어떤 현상을 쳐다보는 이 현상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말라고. 이쪽에서도 한번 보라고. 내가 공부했는데도 안 된다? 좌절하지 말라고. 해본 적이 없. 아, 네, 이런 말 하면 좀 미안하죠. 네. 아, 많이 안 했으니까 그냥 새벽 한 두 시까지는 해볼까? 새벽 한 세 시까지는 해볼까? 어, 영어? 그래, 선생님 말대로 로직 한번 짜볼까? 뭔가 달라질 필요가 있는 거죠. 수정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달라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삼십육 번 단어부터 넘어가도록 할게요. majority가 되고요. 일 번 majority가 됩니다. 대다수라는 뜻이 됩니다. 대다수. 음, minor 두 번째 minor. 아, 그냥 우리가 순서를 아니까 저기로 할까요? 비에이씨로 가야 되나요? 네, 비에이씨로 가야 돼요. B부터 갈게요. Perceive 하면요, 인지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perceive가 돼서 뭐뭐뭐뭐를 타동사입니다. 인지하다, 인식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impact, 영향을 끼치다. 어디 어디에 영향을 끼치다. impact on을 씁니다. 뒤에 전치사 어디 어디에를 영어로 on이라고 쓰고요. impacted 되니까 네, 영향받은이라는 뜻이 되겠죠. 넘어갑니다. Exploration, exploration, exploration. Explorer가 바깥으로, X가 바깥이라는 뜻이에요. 얘가 밖이라는 뜻이에요. 탐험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Exploration 하면요, 예, ration, T I O N이 붙으면 명사 형태로 바뀌게 되겠죠. 다섯 번째는 fear이 돼서 얘를 네 번째로 하고 fear, 두려워하다라는 뜻이고요. 엣지는 가, 가자, 가장자리죠. 맨 끝부분이요. 넘어가겠습니다.
Dare to 동사 원형, 감히 뭐뭐 하다. Dare 다음에 to 부정사를 써서 감히 뭐뭐 하다. 그 다음에 A번으로 갈까요? Minor 칠 번으로 바뀌네요. 사소한, 작은 이런 뜻이 됩니다. Reveal 하면 드러내다, 바깥으로 낱낱이 어떤 사람의 비밀이 탄로되다, 드러나다 나타난 뜻이고, 반대말은 conceal이라고 정말 많이 얘기했죠. 얘가 감추다라는 뜻이 됩니다. Massive 갑니다. 구 번 거대한 이란 뜻이 되겠고요. Mass, massive 거대한, tremendous, enormous 같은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갈게요. Tremendous, enormous, 예, 전부 다 거대한이라는 뜻이 됩니다. 딴 거 없고요. 넘어가겠고요. Establish 설립하다, 확립하다. Establish, establish. 네, 어떠한 이론이나 협회 같은 거를 설립하고 확립하는 거예요. 정착시키다의 뜻이 establish예요. 여기까지 됐죠? 넘어갑니다. 십일 번에 innovation, 예, 혁신이 되고요. Advancement 하면 발전이 되겠죠? 십삼 번에 correction. 아이고, 선생님 써야지 또. 여러분들 또 안 쓸 거야 아마. Correction이 돼서 예, 수정이 되겠죠. 바꾼 겁니다. 정확하게 정정했습니다. Correct 하면 정확하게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수정한 겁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어 다 정리했으니 요거 외우는 데는 한 십사 분, 한 십이 분, 삼 분 정도 걸리는데 끊어야 돼. 지금 자꾸 또 잔소리하는 거는 이거 단어를 안 외우면 또 다음으로 문제 갔을 때 또 외우고 앉아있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서 조금 시간을 들여서 외우면 다음번에 여기서 저, 적어도 한 이십 퍼센트는 똑같은 단어가 또 나와요. 그럼 계속 그게 시간이 줄어드는 거죠. 지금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되는데 다음부터 십 분이면 외우고, 그 다음에 오 분이면 외워. 그 다음에는 보자마자 외워. 정말로. 예. 거짓말 같죠? 거짓말 아니라니까요. 여기까지 됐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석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일 번, 이 번 문제 풀고 키워드 다 잡고 답까지 고르고, 예, 주제 문장에서 키워드 두 개 잡으시고 난 다음에 쌤 수업 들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됐죠? 네. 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we make decisions. 우리는 결정을 만듭니다. Based on 어디 어디에 근간을 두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아는 마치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서 이렇게 우리가 아는 것에 근간을 두고 우리는 결정하게 됩니다. 자, 왼쪽을 직독직해로 일 번에 정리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 guessing 단계는 decision이라고 써주시고 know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decision이 결과 또 나오네. 영어는 원인과 결과가 반대로 나오기 때문에 어순이 반대잖아. 그러니까 결과가 먼저 나오는 거야. decision 먼저, know가 원이 뒤에 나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logic map에는 decision이 나오고 오른쪽을 know로 가고 이제 정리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아, 자, it was too, too long. Long ago. 너무 오래 전은 아니야. That 이하 한 게 대다수의 사람들이 믿었던 것이 세상이 평평했다라는 것을 대다수의 사람들이 믿었다는 것은 너무 오래 전은 아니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세상이 평평하다고 믿었대. 그럼 여기서는 뭐해? 세상이 평평하다고 믿은 거가 believe가 know죠. 아는 거죠. decision은 뭐 여기서는 그냥 땡땡 할게요. 얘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요. 됐죠? 넘어갈게요. 이 인지된 사실이 행동에 영향을 끼쳤다. impacted 하면 영향을 끼쳤다는 뜻이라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가 되고 얘가 목적어가 되겠죠. perceived truth가 얘가 perceive가 되겠죠. 그럼 여러분 보시다시피 perceived, believed, know 이게 다 같은 단어 뜻으로 여기서 쓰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인지된다는 뜻이야. 이 사실이 이 flat하다고 생각한 거잖아. 내 행동에 영향을 끼쳤대. 그럼 여기서는 행동과 결정이 같은 맥락에서 쓰였다라는 사실 간파하고 이해하고 몸으로 체감하고 느끼는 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게 영어의 핵심이다. 독해 핵심 포인트다. 뭐뭐하는 동안에, 이 기간 동안에 있었다. 매우 거의 네, exploration, 탐험이 아주 없었어. 이러한 인지 때문에 behavior는 뭐냐면 little, little 다음에 복수명, 아, 불가산명사인 추상명사가 나오면 거의 뭐 많다는 뜻이죠. 근데 very까지 써서 완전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두려워했다. 만약에 그들이 여행한다면, 너무 멀리 여행한다면 그들은 떨어질지도 모른다.
분리돼서, off는 여기서 분리예요. 가장자리에서 분리돼서 떨어질지도 모르는 거죠. 평평하니까 배 타고 가다가 쭉쭉쭉 가다가 여기서 퓨 이렇게 떨어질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한 거죠. 지구의 가장자리에 분리돼서 바깥으로 떨어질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 말은 지구가 평평하니까 이렇게 생각한 거죠. fall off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왜냐면 지구가 뭐에 평평하다고 믿으니까요. So for the most part, 대부분의 당사자들에게는 그들은 못했어. 감히 travel하지 못했죠. 아니었대. 예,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라는 뜻이죠. 이런 사소한 차이점이 드러났던 것, 이런 사소한 차이점이 얘가 주어고 드러날 때까지는 아니었대. 뭐가? 세상이 둥글다라는 얘가 얘를 꾸며주죠. 이런 사소한, 세상이 둥글어. 이거 되게 사소한 자세함이야. 이 드러날 때까지는 아니었대. 뭐가? 그러한 행동이 바뀌, 바뀌었어. 어디에서? 거대한 스케일에서 그러한 행동들이 바뀌게 된 거야. 다시 갈게. 이러한 사소한 자세함 점이, 즉 지구는 둥글다라는 사소한 자세함이 드러날 때까지는 사람들은 뭐 했다? 행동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하고 나서야 비로소 그 행동이 어떻게 됐어? 변화가 됐다는 말이죠. 오른쪽에 지구는 둥굽니다. 라운드라는 게 드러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은 행동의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것도 아주 massive scale, 아주 거대한 규모로. 이렇게 표현 보시면 되겠죠. 자, upon this discovery, 이 발견을 하자마자 사회는 시작했다. 여행하는 것을 시작했죠. 가로질러서, 지구를 가로질러 여행하는 것을 시작했어요. 오른쪽은 discovery. Discovery 발견이 뭐야? 알게 된다는 거지. perceive, believe, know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행하기 시작했죠. 행동 자체가 행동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무역 루트가 확립이 되었고 향신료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행동이 바뀌게 되겠네요. 새로운 아이디어, 뭐 같은 수학과 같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공유되었죠. 어디 사이에서? 사회 사이에서. 그리고 그것은 허락했다. 모든 종류의 혁신과 발전을 허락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튀어나왔다면 새로운 사- 아이디어를 알게 됐고 이게 바로 행동을 하게 되면서 innovation, 혁신을 일으켰고 advancement, 발전을 이룩하게 됩니다.
The correction, 수정은 뭐에? 단순한 잘못된 가정의 수정이 오른쪽에 들어오죠. Correction of simple false. 잘못된 거의 수정이 단순한 아무 되게 아무런 것도 아니야. 근데 이게 좀 잘못돼 있어. 이거를 네가 수정을 하면 인간 인종이 앞쪽으로 움직인다는 말이 인류가 앞으로, 앞으로 어떻게 된다? Move forward랑 똑같은 말이 뭐야? Advancement지 뭘. 이렇게 보는 거죠. 요, 요거랑 요거랑 완전 같은 뜻이잖아요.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로즈맵이. 주제 문장 못 써. 단순한 오류의 수정은 엄청난 행동의 결과를 만든다 라고 주제 문장 써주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여기까지 됐죠? 지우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문법 갑니다. 네, based on 어디 어디에 근간을 두고 수동 형태인 be based on을 써서 어디 어디에 토대를 두고 네, 과거분사 썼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what we think에서 두 번째 전치사 on 다음에 명사가 없죠. what절을 쓰고 we know 우리가 알아. 무엇을 아는 게 없죠. 뒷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는데 그러면 여기 we think는 뭐였어요? 아, 여기에 그냥 꼽사리 끼고 들어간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없어도 되는 주어 동사인데 문장이 그냥 아유 저 좀 끼워주세요 하고 슉 이렇게 그냥 곱, 꼽사리라고 그러죠. 예, 그냥 중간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이렇게. 여기서 이 that은 얘가 가주어고 진주어로 보셔야 되겠죠. 진, 이렇게 했던 것은 멀지 않은, 뭐 너무 오래전은 아니었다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B번으로 가서 예, very little exploration이 돼서 little 다음에 little을 더 아닌 걸로 얘기해 주기 위해서 very little 썼고요. 뒤에 단수명사가 나오면요. 즉 셀 수 없는 추상명사가 나오는 경우에 뜻은 거의 뭐뭐 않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If they traveled, they might fall. 네, 가정법 과거가 쓰였네요. 가정법 과거는 if 다음에 과거형 동사를 쓰면 주어를 쓰고 조동사를 쓰고 동사 원형을 쓰는 거죠. 이게 바로 가정법 과거죠.
여기까지 됐죠. 오 번은 it was not until that. 야, 요 구문은요, 예, 시험 문제 그냥 별점 백만 개 때려주세요. 그냥. 예, 너무 중요해요. 고이 때까지도 계속 시험 문제 나와요. 쌤이랑 한번 해볼 테니까 보세요. 탐은 시작 안 했어. Didn't start his homework. 그의 숙제를 시작 안 했다. Until 어느 때까지? 엄마가 돌아올 때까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탐은 시작하지 않았다. 엄마가 돌아올 때까지라는 문장이고요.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네, until mom came back을 강조하고 싶어서 이 문장을 강조하고 싶으면, 부사절을 강조하고 싶으면 어떻게 쓰냐면요. it하고 that을 이렇게 써요. 그러면서 얘를 앞으로 보내요. 그럼 it was until mom came back that Tom didn't start his homework가 돼요. 이렇게 되면 여기 뒤에 있던 until mom came back을 앞으로 끄집어내면서 앞으로 끄집어내서 강조하겠다는 얘기를 했으니까 앞뒤로 it하고 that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뜻은 어떻게 된다? 엄마가 오 돌아오고 날 때까지, 돌아올 때까지 탐은 숙제를 시작하지 않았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이 말은 엄마가 돌아오고 나서야 비로소 탐은 숙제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럴 때 이 not을 아파트를 뺍니다. 그럼 it wasn't until mom came back that Tom did start 이렇게 되겠죠. 아니면 started나 his homework 이렇게 되겠죠. 이 말은 엄마가 오고 나서야 비로소 탐이 숙제를 시작했다는 뜻이지. 여기까지 정리해라. 스탑 버튼 지금 눌러. 그리고 정리해. 여기서부터 이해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탐은 숙제를 시작하지 않아서 엄마가 돌아올 때까지는 안 해서. 그럼 이 말은 엄마가 돌아오고 나서야 비로소 숙제를 시작하기 시작했다는 뜻이야. 여기까지 적었죠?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시험 문제예요. 얘도 무슨 뜻이다? 이 사소한 차이점이 드러날 때까지는 아니었다니까 행동이 변화되지 않았다는 뜻이야. 원래 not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잖아. 선생님 금방 얘기한 것처럼. 그러니까 이 말은 사소한 차이점이 드러나고 나서야 비로소 행동이 변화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세요. 그 다음에 upon은 아, 번호 까먹었다. 이씨, 미안해. Upon 플러스 명사를 쓰거나 동사가 오고 싶으면 ing를 쓰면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이 됩니다. 얘는 in이나 on 다음에도 역시 동사에 ing를 쓰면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이고요. As soon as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하고 동사가 와야 돼요. 까지 정리해 주시면 될게요. 그리고 이 which는 new ideas를 받아야 돼요. 선행사로. 여기 주어하고 표시에 동사 나왔잖아. 그리고 여기 동사 또 나오고 싶으면 접속사가 필요한데 에, 허락한 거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허락을 한 거죠. 됐죠? 여기까지 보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